자, 오늘은 제가 이제 로터스 무기가 나오는 날인데, 이거를 만들기 전에 이 리슈 오토건을 십육 강을 붙여놓은 다음에 여기 로터스 무기에다가 계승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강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라코 이만 삼천칠백 개 있고 촉매제 백이십사 개, 오백만 테라 있는데 이걸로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 아, 그리고 창고에 이것도 있으니까 이것도 팔고 이것도 팔아가지고 돈 좀, 골드 좀 지금 수급을 해놓은 다, 상태에서 하겠습니다. 이거 팔고 그러면 천만 골드 판 다음에 여기에서도 어디서 이거 이거 팔면 일억 사천 골드, 그러면 일억 오천 골드 이 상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촉매제 바로 키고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누를게요. 이건 막 연타했다가 멘탈 나갈 것 같으니까 좀 천천히 할게. 와! 어! 좋아 좋아. 와, 빨리 붙었어. 오! 제발. 빨리 붙으면 붙을수록 좋습니다. 아, 아, 안돼. 정가는 안돼. 제발. 중간에 붙어줘. 어, 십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줄었어 지금. 아, 느낌이 좋지 않아. 어서오세요. 아, 안돼. 정가는 제발. 정가는 네이버. 아닌데? 정가 한 거 같은데? 어, 정가 안 했다. 그지? 정가 아니었지 방금. 붙은 거지 중간에. 중간에 붙은 거잖아 방금. 그죠? 정가 아니었잖아. 맞잖아. 이게, 이게 지금 붙은 거면 정가 아니었어 방금. 와, 대박. 오, 오, 어, 심장, 심장 터져 심장.
방금 상급 라코도 좀 쓴 거 같거든? 원래 있었는데 아닌가? 상급 라코가 그 써준 거 같은데? 상급 라코 있었던 거? 그죠? 자, 여기 있는 것도 일단 다 뺄게요. 이거 이천팔백 개도 있는데 제발 제발 제발. 지금 총매제 백 개, 백 개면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 않을까? 내가 상급 라코 제작해야 되거든요. 이거를 최대로 하기에는 좀 그러니까 오십 개 정도만? 일단 오십 개 정도만 할까?
복택님 구독 감사합니다.
하, 일단 열 번만 눌러보자. 열 번만. 아, 여기는 나 광클 못할 것 같아. 무서워. 무서워요. 여기는 무서워. 아, 제발 붙어주면 나 진짜 존나 열심히 할게, 던파. 아, 제발 붙어줘, 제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팔십 개. 아, 광클 좀 무서운데. 이거 다 쓸 때까지 광클 한번 가볼까? 아, 정가 치겠어, 씨발. <laughs> 아, 정가 치겠어, 씨발. 제발, 개새끼야. 안 돼, 벌써 반절이 넘었어, 씨발. 광클은 안 돼. 아, 아, 아! 와, 진짜. 아, 씨발. 와, 이거 쉬운 게 아니네. 나는, 나는 다를 줄 알았어. 솔직히 다른 사람이랑 다를 줄 알았어요. 똑같구나, 나도. 나도 똑같은 놈이었어. 다를 바 없는 놈이야. 난 중간에 붙을 줄 알았어. 다른 사람이랑 다르게.
아, 근데 정가 치고도 남겠는데? 재화가? 그죠? 오백만 테라까지 있어가지고 이건 나, 남아 돌겠는데? 글러 먹었다. 이퍼 이게 쉬, 쉬울 리가 있나? 쉬울 리가. 에이. 라코 얼마나 사야 되냐? <coughs> 라코 몇 개나 사야 되지? 아, 촉매제 진짜 많이, 많긴 하다. 에휴, 에휴. 라코 사자. 라코를 보자. 하, 라코 많이 비싸졌네. 어디 보자. 라코를 오천 개 정도? 오케이. 오천 개. 오천 개로 하고, 어? 돈이 없어서 그런 거겠지? 황금도 없네. 그래서 일단 이거 먼저 해보자. 황금도 사야 되니까. 아, 이게 지금 저기 해가지고 십몇 퍼 채우려면은 이게 또 필요하거든요. 아, 아, 붙어줘야 되는데. 아이고, 정가 치겠어요. 잠깐만, 지금이 누적 강포가 팔십이만인데 천회로 옮겼을 때 강포가 얼마나 필요하지? 그것도 좀 확인해야겠는데. 그거, 이거 한번 보자. 정가로 하면 안 좋거든. 이게 보면은 어디 한번 볼까? 보자. 오십오 제 무기가 십육 강이 되려면 구백칠십육만. 그 다음에 무기 십육 강이 지금 백만 정도 더 채워야 되거든요. 오십 제는 오십 제 십육 강이 팔십칠만이니까, 아, 팔백칠십만이니까 구백칠십만, 백만. 백만 정도 더 채워야 돼. 띄우고 나서도. 그러면은 라코를 그리고 황큐도, 황큐도 사야 되겠다. 아, 이발. 다 써. 어차피. 나중에 필요하니. 그냥 다 만들겠습니다. 다 쓸 것 같으니까. 모아놓길 잘했지. 아, 결국 정가 치네. 아휴, 야속하다. 야속해. 그러면은 백만을 더 채워야 되거든? 몇만, 몇만이 차지? 와, 야, 빡센데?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채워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야, 라코 여덟 개씩, 일곱 개씩 뜨네. 좀만 더 하면 되겠죠? 오십만만 더 채우면 되거든? 아, 아쉬워도 뭐 어쩔 수 없지 뭐. 나의 운이 없는 것을. 아, 나 뭐해. 공회장 들어가야지. 운이 없는 것을. 몇 개를 사야 되지? <laughs> 몇 개, 몇 개를 사야 될까? 한 사천 개만 사볼까? 사천 개만 살게요. 이게 또 괜히 많이 사면 손해보니까 어차피 나는 십육 강 이상을 갈 생각이 없거든. 딱 그냥 십육 강만 계승을 해주면은 돼가지고. 이것도 사십오 개 다 필요 없는데. 한, 한 스물여덟 개? 조금만 채워주면 되거든요.
네, 십육 정가 쳤습니다. 존나 열, 열받게. 어? 구백칠십만. 구백칠십만이고 구백칠십 몇만 돼야 되거든? 구백칠십육만 오천. 그러면은 구백칠십 한 번만 더 누르면 돼요. 한 번만. 하나만 더, 여기 여섯 개만 만들면 되겠지? 여섯 개. 한 번만 누르면 되겠다. 야, 근데 이거 진짜 이 퍼가, 그니까 이 보면은 무기보다 그게 더 잘 뜨는 것 같아. 무기 아바타가 영 점 이오 퍼거든. 무기 아바타가 영 점 이오 퍼인데 영 점 이오 퍼랑 이 퍼 차이거든요. 근데 너무 그 차이가 많이 나는 거 아니야? 다 됐죠? 구십팔만 천? 결국에 안 떴어요. 결국에 오백만 테라 있었는데 지금 여기 한, 한 삼백, 한 삼백삼십만 테라 정도 쓰고 있는 라코 이만 삼천 개 다 쓰고, 그 다음에 촉매제는 아직도 좀 남긴 했네요. 촉매제가 백이십 개인가 있었는데, 자, 이 정도 됐죠. 여기에서 이제 여기 이걸 만들면 되거든요. 이거를 자, 만들, 아, 이게 이거를 빼야겠네. 오십 개 강화의 끝이에요. 아, 그래도 십오 강 갈 때 붙어줘가지고 다행이긴 해. 자원 만들어 주구yon. 여기에서 이제 해제를 하고 자원을 봉인해제 한 다음에, 이거 좋은가? 모든 직업 오십 레벨? 오퍼가 더 낫지. 그래, 이걸로 하자. 댐증으로 하자. 와. 야, 씨, 간지난다. 야, 자, 기다려. 와, 나도 이제 드디어 분간지. 중간에 안 뜬 게 진짜 뼈 아프기는 한데, 그러면은 이거 해줘야겠죠? 이거를 이제 띄워줘야 되거든? 또 여기 중요한 게 또 남았지. 칼박. 제가 칼박 백 퍼센트였거든? 리슈어가.
솔직, 아! 이거 스톱 해야 된다. 인정? 구십칠 퍼센트면은 쓸만해. 백 퍼센트 쓰고 싶은데 백 퍼센트 나오겠냐? 예? 구십칠 퍼센트로 하자. 이 정도면은 그냥 써야 돼. 와, 이만. 이거 그냥 오 퍼센트도, 오 퍼센트도 박자? 어? 이거 언제까지 가지고 있을 거야? 박어. 깔끔하게 써버려 그냥. 예. 오케이. 데미지 오 퍼센트.